안녕하세요. 건강과 함께하는 광화문 몰입니다. 우리 고객님들 자나 깨나 건강 걱정이시죠? 정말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니실 거예요. 특히 시니어뿐만 아니라 현대인에게 가장 흔히 나타나는 이 건강 문제가 눈질병, 그리고 피로감, 또 떨어진 면역력과 체력입니다. 일상생활을 할 때 가장 피부로 와닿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또 어, 바로 극명하게 불편함이 드러나는 부분이기도 하죠. 아무래도 노년기에 접어들면 노안과 황반 변성, 어, 백내장과 같은 눈 질환이 흔히 나타납니다. 특히 이 스마트폰이 활발해지면서 환자가 급증했는데요. 눈이 침침하고 핸드폰 화면이 이렇게 뿌옇게 보이거나 잘 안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책을 오래 읽기 힘들어질 때도 있으실 거예요. 작은 글씨가 잘 안 보이는 이 노안뿐만 아니라 글씨가 꼬불꼬불하게 보이는 게 이 황반 변성의 시작이거든요. 어, 그래서 어, 특히 주변에 이 백내장을 앓는 경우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실제로 제 주변 지인이 되게 가까운 지인이 있는데요. 어, 그분이 삼십 대예요. 삼십 대 중반인데 벌써 어린 나이에 백내장 수술을 했습니다. 그만큼 흔히 이 발병되고 있는 병 중에 하나가 이 백내장 무시 못하거든요. 또 나이가 들수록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 간이 무리가 가기 십상인데요. 간에 독소가 쌓여서 많이 피곤하다던가 아니면 소화가 잘 안 되는 등 일상생활에 지장이 있으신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특히 육십 대 이상은 약을 다량으로 복용하는 경우가 많아서 간에 부담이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간을 잘 관리해 주셔야 돼요. 아, 점점 면역력이 떨어져서 감기에 자주 걸리시죠? 그나마 감기면 다행인데요. 이게 폐렴으로 번지면 진짜 생사가 왔다 갔다 할 정도로 치명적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요즘 흔하게 나타나는 질병이 이 대상포진인데 육십 대 이상 분들은 대상포진 거의 걸려보셨을 거예요. 대상포진이야말로 우리 몸의 면역력이 바닥까지 뚝 떨어졌다는 증거이죠. 어, 제가 어, 좀 흔하게 발병되는 질병들을 나열을 해봤는데 많이 공감되시죠? 아, 맞아, 맞아. 요즘 주변에서 백내장 수술을 많이 하네. 야, 내 눈은 괜찮을까? 내가 지병이 있어서 먹는 약이 많은데 간에 무리가 가면 어쩌지? 어우, 저번에 나 대상포진 걸렸어. 여름에 개도 안 걸리는 감기에 내가 걸렸어. 어, <laughs> 이렇게 많이 공감되실 거예요. 어, 이런 질병들 다 하나하나 걱정되는데 한 번에 모두 관리할 수는 없을까? 한 번에 싹 다 관리할 수 있습니다.
어, 모두 다 아는 브랜드, 믿을 수 있는 브랜드죠. 바로 종근당에서 따끈따끈한 신제품 종근당의 눈 건강, 간 건강, 면역 건강, 활력 영양제 하나면 걱정 없습니다. 모든 건강 영역을 두루두루 챙기면서 특히 눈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눈의 시력을 담당하는 황반에서 이 황반의 색소를 담당하는 게 바로 루테인인데요. 이 루테인이 떨어지면 시력이 떨어지고 최악으로는 실명까지 될 수 있는데 어, 그만큼 중요한 눈 건강의 대표적인 영양제 루테인이 함유돼 있기 때문입니다. 간에 좋은 영양제 밀크시슬도 함유했는데요. 실리마린이라고도 불리죠. 간은 에너지 대사와 해독을 담당하기 때문에 간 기능이 약해지면 쉽게 피로해지는데 이 밀크시슬을 복용할 때 거의 즉각적으로 어, 피곤함이 덜어지는 경험을 해보셨을 거예요. 그만큼 밀크시슬은 아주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간에 독성 물질이 들어오지 못하게 세포막을 보호해주고 간을 해독해주는데 아주 뛰어납니다. 면역력을 회복하기 위해선 우리 몸의 면역세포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데에 필요한 필수적인 미네랄, 이 아연이 충분히 보충되어야 하는데요. 종근당 영양제엔 아연 또한 함께 함유하여서 면역력을 완벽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영양소, 비타민 비군도 함유했기 때문에요. 활력까지 제대로 채워 넣었습니다. 눈, 간, 그리고 면역과 활력. 어, 이 네 가지 건강은 따로 떼어놓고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눈이 건강해야 일상생활을 즐길 수가 있고 간이 건강해야 피로가 풀리죠. 면역력이 있어야 큰 병을 막을 수가 있고요. 활력이 있어야 삶이 행복합니다. 종근당 제품은 이 네 가지 영역을 동시에 보강해주니까 노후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지켜주는 종합건강 솔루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는 모두 따로 사드실 필요 없이 종근당에서 따끈따끈하게 나온 신제품, 눈 건강, 간 건강, 면역 건강, 활력까지 모두 가장 피부로 와닿는 건강 문제로만 이 한정에 담았습니다. 모든 영양소를 기준치 이상으로 꽉꽉 채워 넣어서 아주 잘 만들어진 제품이에요. 특히 우리 고객님들 어, 목사님 설교 보실 때 아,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이곤 하시죠. 그리고 쉽게 피로하시고 어, 다른 건강 문제도 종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지만 눈 건강을 제대로 챙겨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야, 가격이 놀랄 노자인데요. 종근당은 이 다 아는 아주 유명한 메이저 브랜드인데 게다가 따끈따끈한 신제품이잖아요. 한 박스에 구십 캡슐이 들어있고 두 박스를 고객님들께 배송해드리는데요. 총 백팔십 캡슐이겠죠. 하루에 한 캡슐만 드시면 되니까 육 개월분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야, 이 육 개월분으로, 육 개월분으로 만나시는데 사만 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 이 사만 구천 원이면 정말 좋은 가격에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 눈 영양제 루테인, 그리고 간 영양제 밀크씨슬, 그리고 면역 영양제 아연, 또 활력 영양제 비타민, 이거 다 따로따로 사드시면 얼마예요? 네, 각각 그래도 최소 뭐 삼만 원으로 잡아도 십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눈 건강, 간 건강, 면역 건강, 활력까지 완벽하게 한정으로 싹 잡아줍니다. 너무 좋은 제품 합리적으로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믿을 수 있는 브랜드 종근당에서 만들어진 따끈따끈한 신상품으로 함께 보시죠. 우리 광화문몰 고객센터는 새벽 여섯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운영이 되고요. 곧 구월 카탈로그가 나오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대한민국을 지키는 건강한 언론, 자유일보도 함께 구독과 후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